안녕하세요 여러분. 병무청에서 전해드리는 2월 모집 예보입니다. 저는 모집 홍보 담당 이병희입니다. 이번 달에 지원해서 합격하신 분들은 모두 5월 중에 입영하게 됩니다. 접수는 1월 26일부터 시작하고 자세한 일정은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최근 3개월 동안 모집병 지원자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매년 상반기, 특히 3월에서 5월까지의 입영은 다른 달에 비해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높습니다. 올해 5월 입영 역시 지원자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참고로 지난 4월 입영 같은 경우에는 모집 인원이 가장 많은 육군 기술행정병의 경쟁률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지난달에도 안내해드린 것처럼 육군 기술행정병 같은 경우에는 각 군사 특기별로 경쟁률 편차가 크기 때문에 병무청 누리집 실시간 지원 현황을 참고해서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같은 회차 안에서 군별로 중복 접수가 가능하고요. 중복으로 1차 합격하신 분은 최종 합격자 발표 일주일 전까지 군별 희망순위를 변경할 수 있으니까 지원 가능한 분야 중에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낮은 분야를 1순위로 선택하면 합격 확률을 높일 수 있으니까 특히 입영 시기가 중요한 분이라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 군별 동향 등 자세한 사항은 병무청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차 합격하신 분들은 병무청 누리집에서 합격 확인 후 수험표를 출력해서 제출 서류나 면접 등 2차 일정을 꼼꼼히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색약이 있으신 분들도 육군, 공군, 조리병 지원이 가능하도록 제도를 개선하였습니다. 지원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다음 영상에서 안내해 줬으면 하는 부분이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난번처럼 틈틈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